칠 강 제목은 열림. 열림이란 말은 어, 열리지 않기 전까지는 닫혀있죠. 예를 들면 예, 절벽 같은데 문이 있습니까? 문, 절벽 같은데 문이 없지. 이런 벽에 문은 따로 있지. 이건 벽에 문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사람들이 대충 그 내용을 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구원하느냐 하면 그냥 구원한대, 한대. 어떻게? 뭐 그, 그냥 구원하시겠지. 그래 하고 대충 이제 넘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죽어서 천당 간다 뭐 그런 식으로 어물쩍 넘어가는데, 구체적인 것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어서 그 당시에 구원이라는 것은 그 당사자, 이스라엘 당사자에게 이처럼 문이 없어요. 길이 없어요. 벽이에요. 벽인데 그냥 돌진하는 겁니다. 그냥 진격하는 게 벽인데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그들이 얼마나 갈등을 일으켰어요. 모세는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했고, 막상 그들의, 그들이 세상 살았던 경험에 비추어 볼 때는 이게 완전히 벽이에요. 절벽이에요. 길이 없어요. 뭐 길이 있어야 가죠. 길이 없, 아예 없는데요. 우리가 아다시피 구약에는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셔서 길을 내었다 라고 하죠. 그러나 구약에서 이스라엘도 자기가 하나님께 인도해서 걸어오니, 걸어와서 뒤돌아보니까 그게 최초로 그들이 처음에 길이 된 거지, 처음부터 길이라는 것은 그들 눈앞에 깜깜한 겁니다. 깜깜해요. 그래도 구약에는 그래도 평면적이라서 이렇게 걸어가면 길이 생기잖아요. 신약의 구원은 그보다 더 심합니다. 왜냐하면 어둡기 때문에. 이 세상을 어둠으로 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어둡기 때문에 어두운 가운데서 길을 찾는다. 이것은 인간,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어떻게? 몰라. 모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구약, 구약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에 그 난감하기 짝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들은 하나님을 인도함을 받아서 이제 구원의 길을 갈 수 있었냐. 오늘 그 강의 제목 그대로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는 그 현장에 왔어야 열어줘요. 현장에 왔어요. 이 고린도전서도 그런 말씀이 있죠. 피할 길을 막다른 걸로 의도적으로 집어넣고, 여기는 길이 없다고 분명히 그들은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와보니까 왔다는 그 현장에 도착했다는 것 동시에 거기서 또 하나의 길이 예, 깨시시 열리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피할 길이라고요. 피할 길. 그래서 인간이 미리 예상한 게 아니에요. 인간의 예상에는 길이 없는 게 맞습니다. 근데 세상에서 깜깜이라는 말이 있죠. 깜깜이. 뭐 괜찮은 프로젝트를 제시해가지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제시해야 될 건데 갈수록 희망거리가 안 생기는 게 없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은 주님께서 인간이 예측하고 예상하고 그걸 이제 인간의 믿음이 좀 믿습니다 합니다. 그 인간의 믿습니다를 하나님은 그 믿음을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걸 거부합니다. 인정하지 않아요. 시편 백삼십육 편을 한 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이랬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할 때에 굳이 그 애굽의 장자를 치는 그러한 분란이라 할 수 있어요. 말썽의 여지가 있는 요소. 그걸 의도적으로 그걸 유발시킬 필요가 없고 조용하게 애굽 사람들 눈치 못 채게 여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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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속삭이 가면서 자기들끼리 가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게 가, 가게 될 때에 그 히브리인들이 애굽 사람들이 따라올까 봐 걱정을 안 할 수가 있겠죠. 마음이 평온한 가운데 이끌 수 있, 그, 그 애굽에서 나갈 수가 있잖아요. 평온한 가운데, 마음에 불편함이 없는 가운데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를 치시고 그 전에 열 가지, 아홉 가지의 재앙을 때렸다. 이 말은 애굽 사람으로 하여금, 특히 바로 왕으로 하여금 분노와 격분을 극최극치로 지금 상승시켜 놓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예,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인간들의 생각이라 뭐 어떻다 하는 걸 다 알아요. 구원받더라도 곱게 조용하게 남한테 욕 안 먹고 나의 가치와 나의 그 명예를 하나도 다치지 않고 그걸 그대로 유지하면서 구원은 구원대로 챙기고 싶은 겁니다. 그 당시 애굽 사람이요, 우리들이요. 좀 더 그 이야기를 좀 더 알기 위해서 시편 백삼십 편 연이어 계속 나와요. 십육 절에 보게 되면 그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케 하신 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해놓고 십칠 절에 보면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을 영원함이라. 그 다음에 십팔 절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여기 이제 광야에서 일어났던 일이거든요. 십팔 절에 아모리인 시혼 왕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기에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 이십 절에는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에 가는데 그렇게 분탕 꼭 분란을 일으켜야 되겠어요? 아니, 왜 그냥 조용히 가시지? 자꾸 시비거리가 유발되도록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본인의 믿음으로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인들의 본인의 믿음으로. 믿음 앞에 본인의 믿음이죠. 본인의 믿음으로, 본인의 소망으로, 본인의 사랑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이 준비된 그 나라에 합세할 수가 없음을 확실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용히 빠져나와도 되는데 일부러 자극을 유발하는 거예요. 그 말썽꾸러기 청소년 애가 편지 한 통 써가지고 부모님 그 주무실 때 머리맡에다가 이 불효한 아들을 용서하소서 뭐 편지 하나 예, 써가지고 까치발로 해가지고 예, 신발도 곱게 챙겨 들고 예, 캐리어 끌, 끄지도 않고 보따리 싸가지고 곱게 문도 곱게 들고 예, 개 만나면 쉿, 고양이 만나면 쉿, 예.
고양이는 무뚝해가지고 저 주인이 와카라고 했죠. 해가지고 문도 철문도 꼭 깨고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요. 가출하면서 걸리면 안 되니까. 왜냐하면 그쪽에 힘이 세니까 내가 가출할 때 나를 강제로 붙, 붙잡아 버리면 탈출이 불가능한 거예요. 실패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이 잘 자고 혼자 그래 곱게 나가면 될걸. 불이야 라고 뭐 고함 지르고 뭐죠. 온, 온 집에 불 다 켜놓고 지 나가는 걸 광고하고, 예? 해가지고 나 가출한다를 그렇게, 예, 어른들 마음 다 상하게 만들고 그렇게, 그렇게 요란스럽게 나갈 필요가 있습니까? 또 그것도 잠 안, 안 깬다 하면 꾀꼬리 치고 막 냄비 가지고 두드려 가면서 지 꼭 나가는 걸 꼭 광고해야 되겠어요? 그 뭐 나, 나 나가는데 붙들어라 뭐 붙들어라 뭐 이런 식입니까? 그러면 나가는데 더 불가능이 더 시, 심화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이라는 말에 대해서 뭐, 뭐 오해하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세상으로부터의 구원이 아니에요. 나로부터의 구원이에요. 내가 구원에 가능한 그 자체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구원은 내가 어떤 의도를 가졌던 그 의도가 오히려 주님의 구원의 발목을 잡습니다. 나 잘 된다 라는 식의 구원은 없습니다. 나 이제 나 이제 내 뜻대로 하게 되었어, 이런 구원은 없습니다. 구원은 그 과정 속에서 내가 구원될 만한 자격자가 아님을 그걸 절실하게 느낄 때, 그때 구원은 그 어둠 속에서 비로소 주님 쪽에서 빼시시 열어준 열림이, 열어준 그 문이 미리 이 못난 나를 위해서 준비되었다는 사실을 비로소 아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가 눈앞에 보인다는 뜻이에요. 갈라디아서 삼 장에 십자가가 불가능한 것을 죄인 주제에 감히 어디를 넘봐, 천국을 넘봐 말도 안 되지. 그런데 이 십자가 쪽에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면서 오직 주님의 일방적인 뜻에 의해서, 사랑에 의해서, 긍휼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그게 바로 결과적으로 주어진 선물로서의 믿음입니다.